요즘 나는 너무 바쁘다. 일복이 터진 것 같다. 아싸라비아. 흥이 절로 난다. 그동안 영어 수업을 하면서 2년 전부터 네이버 블로그에 내가 만든 수업 자료들을 조금씩 무료로 공유해왔다. 바쁘신 영어 선생님이나 집에서 엄마표 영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자료 나눔이었다. 그런데 얼마 전 영어 선생님 한 분께 수업 자료를 구입하고 싶다는 연락을 받았다. 그리고 줌으로 영어 speaking 수업하는 노하우도 배우고 싶다고 하셨다. 나는 거의 9년 가까이 영어 수업을 하면서 그동안 많은 노하우들이 생겼고 온라인으로 재미있게 수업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알고 있어서 이것을 공유하기로 했다. 그래서 요즘 수업 자료 정리와 함께 선생님께 알려드릴 노하우 공유를 정리하고 있다. 나의 영어 수업은 한국과 미국의 시차로 인해 주로 새벽이거나 밤 시간대다. 그러면 낮에는 뭐 할까? 주로 컴퓨터 앞에 앉아있다. 자료 정리도 하고 요즘 시작한 유튜브 작업도 한다. 거기에 틈틈이 베이비시터 알바도 한다. 7개월 된 베이비부터 초등학교 3학년 친구까지 연령대가 아주 다양하다. 아기도 좋은데 초등학생은 내가 좋아하는 몬스터 그리기와 스토리 만들기 또는 슬라임 만들기 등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재미있다.
But eventually we'll get it in there.
Uh-huh. <laughs> All right.
Eventually.
Eventually. All right.
How do you spell cotton candy?
Cotton candy. Let's see. What do you think?
베이비시터로 일을 시작한 것은 2010년도 미국에 처음 와서였다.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엄마가 집에서 아기 돌보는 일을 하셔가지고 학교 끝나고 집에 가면 늘 집에 아이들이 있었다. 엄마는 한 번도 아이를 보라고 한 적은 없지만 나는 아이들이 좋아서 우유도 주고 기저귀도 갈아채우고 어부바도 해줬다. 애기들이 그렇게 예쁠 수가 없었다. 그런데 이게 경력이 될 줄 누가 알았을까? 미국에 왔을 때 베이비시터 잡을 구하면서 이걸 얘기했더니 경력이 있네요 하면서 금방 채용해줬다. 그리고 10년도 더 된 지금 나의 경력은 무르익었다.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베이비시터 사이트는 care.com이다. 그 외에 다른 사이트들도 있지만 나는 이 사이트를 쭉 이용해왔다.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사이트는 한국에서 열어볼 수가 없었다. 왠지는 모르겠다. 나는 그동안 베이비시터를 해오면서 아주 좋은 리뷰들을 받았고 그 덕분에 지금은 내가 지원을 하지 않아도 수시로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아이들을 봐달라는 메시지가 온다. 나는 주로 occasional job을 한다. 이건 정해진 날짜나 시간이 아니라 필요할 때마다 컨택해서 하는 일들이다. 미국은 데이트 나이트이라고 해서 아이가 있는 부모님은 가끔씩 아이를 맡기고 둘만의 시간을 갖는다. 나는 이게 아주 바람직한 문화라고 본다. 부부는 아이가 있어도 반드시 부부만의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나는 그런 문화의 수혜자다. 내가 수혜자라서 그런 문화를 옹호하는 게 아니고 아이가 있어도 부부만의 시간이 필요하고 또 부부는 개인만의 시간도 필요하다. 나의 시간을 잘 활용해야 그게 배우자가 됐든 나의 아이가 됐든 함께하는 시간에 더 열정을 쏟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오늘은 N잡러를 꿈꾸는 40대 언니의 사설이었다. 영상을 보시는 N잡러 분들이 계시다면 어떤 거 하고 있는지 궁금하니까 댓글로 한번 남겨보자.
다음에는 미국 사는 10년 동안 내가 했던 다양한 직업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별거 없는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자. 그럼 여기서 안녕. 구독 꾹, 좋아요 꾹, 좋댓구알 해주시는 분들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럼 이만 진짜 안녕.